안녕하세요. 한국타악기 교육협회 칼림바 온라인 자격증 강의 제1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칼림바 지도자 2급 검정 과정을 살펴보실 건데요. 간단히 말하면 제임스 정의 칼림바야 놀자 교본을 처음부터 끝까지 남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정 과정으로는 크게 이론시험 30%, 실기시험 70%라고 생각하시면 되어요. 그래서 영상을 열심히 보신다면은 이론시험은 어렵지 않을 거고요. 실기곡도 열심히 영상을 보시고 연습도 많이 하셨다면은 2급은 누구나 무리 없이 진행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칼림바는 약 3000년 전부터 있던 아프리카 타악기이자 채명악기입니다. 엄지 피아노, 그리고 손가락 하프, 음비라, 엠비라 등의 여러 가지 명칭이 있고요. 1960년대쯤에 휴 트레이시가 칼림바라는 이름을 정식으로 상표로 등록을 해서 세계의 악기를 알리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 만들어진 그때 악기는 G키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림바 소리를 들어보면 무지 맑고 영롱한 느낌을 들게 하는데요. 마치 음색이 실로폰이나 오르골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칼림바가 약 3000년 전부터 있던 악기이기 때문에 요즘에 새로 칼림바를 알게 된 분들은 칼림바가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된 악기인 줄 아는데 사실은 오르골은 1770년도에 스위스에서 만들어졌고요. 칼림바는 약 3000년, 그리고 지금의 모양이랑 좀 비슷한 거는 약 1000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상식으로 아시면 됩니다.